사랑하겠네.
지금 네 곁에 보여주셨기 때문에 마치
네. 아, 흘림체의 목소리예요. 먼저 여기까지입니다. 네네.
가끔은
가면을 벗고 정체를 인형공개 2012년 런이 지났는데 신아람 선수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.
<laughs> 네. 나는 그래서 약간 외국인이나 혹은 그래서 내가
아, 그래요?
하고
아, 아이돌일 가능성도 있다.
네, 혹시 여기 나오신 적이 있나?
아, 엑시.
네. 일가견이 있는 분들이신데요. 아, 우리 연예인 판정단에 또 예, 댄싱 킹 한번 모셔보도록
예. 아.
자, 댄싱 킹. 자, 즉석에서
모두가 바쁘게 뭐를 하고
이분은 바로 제이블랙씨입니다. 있으실지 혹시 야 이거 그러면은 예. 야.
사실 되게 부러워요. 왜냐면은 예전에
귀여우셔.
좋지만
상반되어 있군요.
네, 정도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여기까지입니다. 예. 자, 혹시 맞추실 분이 있을까 했을 때, 그 참고로
맞아요. 저 같이 방송한 적
맞았다. 정답! 네네네네.
난 널 사랑해. 틀려라.
그 정도입니까?
제스처만 보고도 이분이 누군지 저희는 100%입니다.
리듬 파워 약간 은퇴할 수 있어요?
100% 넘습니다.
아, 그래요?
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네가 전화하고 누구세요 하면 어떻게 해? 아, 이경영입니다.
이거 할 말이 생각이 안 나. 할 말이 생각이 안 나. 어우.
2011년? 어?
최근에 작품을 같이 하셨죠?
저 효범인데요.
오랜만이다. 아, 저는 맨정신에 노래를 못해가지고 기회 되면 한번 <laughs> 나가겠습니다.
네, 아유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결과 발표합니다. 과연 누가 예. 축하드립니다.
래퍼 아니신 것 같아.
래퍼 주석 씨입니다.
주석! 주석!
예.
복면가왕에 나와서 울진 않습니다.
그러니까
이제 약간 붙이는 게 좀 자극적인 걸 붙이는데.